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업 내부의 자금 유용 문제, 회사 재산관리 소홀 문제로 인해 업무상 횡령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업무상 횡령은 형법상 단순 횡령보다 무겁게 처벌되는 범죄이기 때문에 혐의가 인정되면 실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신중하게 대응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업무상 횡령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반드시 명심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업무상 횡령은 단순히 타인의 재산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산을 임의로 소비하거나 사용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업무상 지위에서 보관하는 재산을 횡령했을 때 가중처벌된다는 것입니다. 단순 횡령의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지만 업무상 횡령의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즉 회사 직원, 임원, 회계 담당자 등 직무상 관리 권한을 가진 사람이 회사 자금을 유용할 경우 일반 횡령보다 훨씬 무겁게 처벌받게 됩니다. 경찰 조사 시 가장 명심해야 할 점으로는 첫 번째, 진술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경찰 조사는 수사기관이 혐의를 확정하기 위한 첫 단계입니다. 이때 모호하거나 일관되지 않은 진술을 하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혐의를 부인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진술하는 것은 오히려 불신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료 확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횡령 혐의는 대부분 회계장부, 계좌 거래 내역, 내부 보고자료 등 문서 증거에 의해 판단됩니다. 따라서 본인이 사용한 자금이 회사 목적에 부합한다는 점을 입증할 자료를 확보해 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 영수증, 결제 문서 등이 대표적입니다. 세 번째, 고의성 여부를 강조할 필요도 있습니다. 형법상 횡령죄가 성립하려면 고의적으로 자기 이익을 위해 회사 재산을 사용했다는 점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개인적 유용이 아닌 업무상 필요에 따른 사용이었음을 분명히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 조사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으로는 우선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자금 사용의 경위, 목적, 사용 내역을 상세히 정리해야 합니다. 메모 형태라도 일관성 있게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관련 증빙 자료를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드 사용 내역, 영수증, 이메일, 내부 결제 문서 등을 챙깁니다. 제삼자의 확인서나 참고인 진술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업무상 횡령 혐의는 사회적으로 신뢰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초기에 잘못 대응하면 실형 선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 앞서 살펴본 내용들을 반드시 명심하셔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업무상 횡령 혐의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